안녕하세요, 윤호입니다. 유노CINE, 오늘은 즐거워야 할 토요일입니다. 여러분들은 토요일날 무엇을 하십니까? 저는 토요일날 매주 토요일마다 집에 돌아오는 길에, 그러니까 편의점 알바했을 때 시절입니다. 그럴 때마다 이른 아침 좀 일찍 끝나면 집으로 돌아오는 게 아니라 종로 2가 있는 서울극장점에 가가지고 아침 일찍 가서 조조 할인을 하고 제일 먼저 앉고 싶은데 아무데나 정중앙에 명자리에 앉아서 영화를 한 편 보던 기억이 있습니다. 그리고 집에 돌아오는 길에 로또를 했었죠. 오늘은 즐거워야 할 토요일입니다. 여러분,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미확인 사건 파일, 엑스파일을 잘 즐겨보셨습니까? 오늘은 토요일입니다. 여러분들에게 유노시네라고 하는 영화 및 애니를 한 편씩 매주 12시부터 17시까지 방송할 예정입니다. 오늘 토요일 2020년도 6월 20일 오늘 할 영화는 말이죠. 유노시네에서 하는 영화는 말이죠. 미지와의조우 1977년작 작품이고요. 스티븐 스필버그의 명작 아닌 명작이죠. 최근에도 또 리부트돼서 또 다시 리메이크돼서 다시 화질 개선 복원돼서 작년인가 한번 나왔죠. 진짜 1977년에 만든 작품치고는 진짜 최고의 명작인 아니 수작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 장작 2시간이 넘는 시간대에 된 건데 제가 이거를 블루레이급으로 우연찮게 이제 접하게 됐어요. 이게 마지막 반전도 묘미가 있습니다. 그 아름다운 그 외계 생명에 관한, 원래 스티븐 스필버그가 외계인 하면은 되게 친화적으로 많이 그린 사람이잖아요. 예전에 최근에 한 1, 2년 전만 해도 우주전쟁을 해서 너무 악의적으로 적대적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좀 스티븐 스필버그의 감독에 대한 좀 아쉬운 마음을 토로한 적도 있었죠. 오늘은 처음으로 첫 시간입니다. 유노CINE 미지와의조우 1977년 작품이고요. 저는 이거를 예전에 KBS의 1번, 9번이라고 그러죠. 채널 KBS 1 텔레비에서 금요 심야 영화 때였는데 그 마지막 엔딩 부분 딱 하려고 할 때쯤에 엄마가 아버지 약수 들어 새벽 저녁 늦은 시간에 혼자 가신가 뭐하니까 너 같이 가라 해서 엄마한테 투덜투덜 대면서 씩씩대면서 아버지 따라서 따라가고 싶지 않은 마음에 약수물을 받으러 갔다가 집에 돌아오는 길에 이 영화의 끝 엔딩이 너무 궁금한 거예요. 솔직히 첫 부분과 뒷부분을 제대로 본 적이 없었거든요. 근데 또 얼마 안 있어서 예전에 KBS 9번에서 또다시 금요 외화 시리즈에서 또 보여주더라고요. 근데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제가 이거는 한국어 더빙 버전이 없어요. 그래서 매주 제가 주로 많이 갖고 있는 영화들이 스티븐 스필버그의 영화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. 근데 그게 뭐 이름 있고 명망이 있는 뭐 그런 작품들이 아니라 뭐 E.T.라든지 뭐 그런 쪽이 아니라 제가 이분의 숨겨진 순보명, 숨겨진 명작들, 띵작들을 좀 많이 갖고 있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좀 고전 같은 얘기들을 많이 해줄 겁니다. 그래서 오늘의 첫 작품은 유노CINE 미지와의조우 1977년작 작품이고요. 제가 이 방송을 끝마치면은 바로 팝콘TV에서 스티븐 스필버그의 오늘은 유노CINE 첫 번째 시간으로 스티븐 스필버그의 미지와의조우 1977년 작품을 방송을 하려고 합니다. 여러분, 이걸 보시려면 어떻게 하는지 아시죠? 바로 팝콘TV 오셔서요. 투야지혜 치시고 그리고 들어오시면은 투야지혜나 오늘은 토요일이니까 유노시네라고 돼 있을 거예요. 거기 들어오셔서 미지와의조우 오늘은 이거 한 편 가지고 12시부터 17시까지 방송할 겁니다. 여러분, 즐거워야 할 토요일 유나가 선정한 스티븐 스필버그의 미지와의조우 1977년작 못지않은 참 아름답고 참 경이로운 작품일 수밖에 없습니다. 좀 숨겨진 띵작이라고 하죠. 여러분 바로 오십시오. 이제 3분 남았는데 제가 이 방송 끝나면은 바로 이거 유튜브에도 업로드 해 드릴 테니까 바로바로 와서 보러 오시기 바라겠습니다. 오늘 볼 영화는 유노의 팝콘TV에서 방영할 유노CINE 미지와의조우 1977년 작품이고요. 오늘은 토요일입니다. 유노CINE 12시부터 17시까지 방송할 거고요. 영화 및 애니를 딱 한 편만 로테이션으로 돌려드릴 테니까 꼭 보러 와주세요. 고맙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팝콘은 저에게 큰 힘이 되어준답니다. 고맙습니다.